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분경매 파생상품 3-5강 시간입니다. 이제 디자인이 다 나왔는데요. 아마 8월 10일 전후로 해서 이제 이 책이 나올 것 같습니다. 거의 이제 디자인도 확정이 됐고 이 편집도 거의 다 끝났기 때문에 이 내용도 우리 실전반 제자분들은 어떤 한 파트는 제가 이제 강의를 해가지고 조금 선을 보였었는데요. 이렇게 5가지 투자법, 지분경매에다가 플러스 하나씩을 이제 이렇게 더해서 조금 특수물건으로 만드는 이러한 그 물건들을 소개하는 책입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높은 투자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5가지 방법. 지분경매 한 가지만으로는 이제 접근하기가 낙찰받기도 어렵고 수익 내기도 어렵기 때문에 이 지분경매하고 결합된 투자 상품과 관련해서 파생상품, 그러니까 지분경매의 파생상품에 대해서 계속해서 공부 드리고요. 오늘은 결과가 나온 지분경매의 도로를 플러스한 파생상품에서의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와 관련해서 이 지분 물건인데 도로 물건을 하시게 되면 또 여기에 도로라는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도로를 엄청나게 분석하지 않아도 됩니다. 공유물 분할 소송으로 접근해서 결과를 낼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탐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과 관련된 실전반 우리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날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으로 하고 있는데요. 우리 홍봉기 사무총장님하고 의논하셔가지고 등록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서울 서초동 교대역 있는 우리 강의실에서 있고요. 지분경매 중에 특수지분물건, 또 공유물 분할 소송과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 가압류와 가처분과 관련된 이러한 소송의 노하우에 대해서 또 가르쳐 드리고요. 나홀로 소송할 수 있는 기법들, 그리고 또 협상의 아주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협상 부분에서도 또 같이 공부하면서 낙찰받은 후에 협상, 또 나홀로 소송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사례에 대해서 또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실전반 6개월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의논하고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지분경매 파생상품 파트 1이 지분경매와 대부업이고요. 파트 2가 지분경매와 토지보상경매, 그리고 파트 3가 지분경매와 산림청 임야 매도법, 그리고 파트 4가 지분경매와 분묘기지권, 또 지분경매와 법정지상권, 지분경매의 낙찰가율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요. 또 한 부분으로 분류되어 있는 오늘 공부할 부분은 이 지분경매의 도로 부분을 플러스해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또 이 조정이 끝났습니다. 이 조정과 관련된 내용을 같이 살펴보면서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이 사건 진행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안녕하세요 교수님, 계속되는 장마에 괜찮으신가요? 엊그제 말씀드린 7월 21일, 오늘이 22일인가요? 오늘이 22일이죠. 내일 일요일이 23일, 24일이 월요일입니다. 그러니까 21일이면 어제 금요일날 있었던 조정 사건이고요. 이 사건에서 소장 접수에서부터 사건 내용에 살펴보니까 피고가 타공유자가 7명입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실전반에서 공부한 이후에 이 물건을 낙찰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타공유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고, 또 타공유자 중에는 망자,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까지 있어가지고 상당히 소송하는데 조금 어려웠는데요. 어제 조정으로 조정이 성립이 됐습니다. 그래서 피고 측 7명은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았고요. 원고는 소장 부본 전달 이후에 피고 전원이 답변서를 다 냈습니다. 그래서 피고는 또 7명 중에 2명이 지분의 차이는 있지만 공장 진입에 꼭 필요한 공유도로이기 때문에 분할할 수 없는 토지이므로 원고의 청구는 기각해야 된다라는 이런 내용으로 답변서를 냈습니다. 여기다가 또 나머지 피고는 현물 분할도 안 되고 경매도 안 되도록 원고의 청구를 기각해라. 여러분도 이제 느끼셨지만 뭐 현물 분할도 안 되고 또 필요한 공유도로고 분할할 수도 없고 또 형식적 경매도 안 되고 이러면 또 한 가지 남은 거죠. 여러분도 상상하셨던 것 같이 원고의 지분 도로를 매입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또 나머지 답변서도 동일하고 또 나머지 또 답변서도 동일하고 현물 분할도 경매도 안 된다고 원고의 지분을 피고가 매입하는 것뿐이라 원고도 생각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조정일 당일에는 이 가족들과 만날 것 같은데, 원고가 작년 10월 24일 공매로 사가지고 등기 받았고요. 또 10월 29일 날에는 현장에 방문해서 최대 지분권자인 이 타공유자를 만나서 지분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했지만 아무 실익이 없었고, 이후 두 차례 전화 통화도 했고 본인이 공장 진입로에 최대 지분을 가지고 있으니 본권 토지는 다른 공유자들이 매입해야 한다면서 논의해보겠다 했으나 진전이 없었고 시간이 흘러도 지금 조정이 없는 상태에서 어제 조정 날짜가 잡혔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저한테 이런 물건을 우리 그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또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두 권 있죠. 우리 지분경매 책이 요번에 나오는 책이 지분경매 파생상품인데, 이 책을 보고 지분의 도로를 매입해 가지고 또 성공적으로 매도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 경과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여기 보시는 것 같죠. 2023년 4월 20, 올해 4월 20일 날 접수했습니다. 아까도 봤지만 22년 10월 24일 등기 필증을 교부받았다라고 하니까 잔금을 내고 작년 10월 20일쯤 잔금 내고 등기가 된 상황인데, 그 이후로 11, 12 거의 6개월 동안 만나도 보고 또 서로 협의도 해보고 했지만 시간만 끌고 그냥 6개월이 간 상태예요. 그래서 올해 4월 20일 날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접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접수한 내용을 잠깐 보시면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공유물 분할 소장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이 소장 같은 경우에요. 여기 제가 미리 해놓은 게 있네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공유물 분할 소장입니다. 청구 취지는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을 경매해서 그 대금에서 경매 비용을 공제한 금액을 이렇게 원고에게, 나머지를 피고에게 배당하고 소송비용은 피고들이 부담한다. 청구 원인을 보시면요. 원고는 피고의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을 728분의 31 지분을 공매로 낙찰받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진정한 소유자입니다. 원고는 피고들에게 여러 차례에 걸쳐 별지 목록 부동산의 공유지분 해소 문제에 대해서 협의할 것을 요청했는데 협의가 완만하게 진행되지 않아 공유분할소를 제기하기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원고와 피고 간의 공유물 분할에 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공유자별로의 소유 위치가 특정되지 않아 현물로 분할할 수 없으므로 별지 목록 부동산을 경매해서 그 매각대금을 공유지분 비율에 따라 분할하는 것이 최선이라 생각한다. 이런 내용의 또 이 소송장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제출했습니다. 원고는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을 경매에 붙여서 공유지분에 따라 원고 피고에게 배당되도록 이렇게 얘기했고요. 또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내용증명 사본, 수친불명, 반송우편이 있고요. 토지대장 등기부, 법인 등기부 등본까지 냈습니다. 이렇게 냈는데 중간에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보정서가 나왔어요. 소장을 했더니 여기 상속 지분에 따라 청구를 정정할 시 상속인의 상속분 처의 경우 1.5, 자의 경우 1이 적용되므로 이렇게 정정 신청을 내라 해가지고 계산해가지고 쭉 낸 이런 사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유물 분할 소장을 내게 된 거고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피고에게 조정을 해달라. 이 접수라는 거는 조정 접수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건 접수는 그 전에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오죠. 10월에 받아서 12월에 놓은 거예요. 아까 4월 달은 조정으로 넘어가서 그렇습니다. 맨 처음에 12월 10일 날 접수했고요. 보정명령 받아가지고 또 이렇게 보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12월 27일 날 보정서를 제출했는데 27일 날 주소보정 명령이 나왔습니다. 송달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접수 증명하고 보달하면서 1월 달에 보시는 것 같이 청구취지 변경, 청구취지 원인 변경 신청 내고, 당사자 표시 정정 내고, 보정서 제출해서 보정 공고를 해가지고 이와 같이 쭉 배달이 되고요. 답변서도 제출이 되고 쭉 하다가 그 이후에 진행이 된 내용이 이제 조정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본 것 같이 4월 20날 조정 회부 결정이 됐고요. 이 조정 회부 결정이 되면서 조정으로 사건 번호가 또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일반 가단 사건에서 그 다음에 조정 사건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건이 조정이 4월 20일 날 접수되고 조정위원이 지정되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전부 다 도달이 됩니다. 거의 다. 그 이후에 이 피고들 소송 대리 허가 신청 내가지고 각 사람들이 이제 좀 나왔고요. 7월 22일 날 어제 아침 10시에 조정이 돼가지고 어제 조정이 성립돼서 이 도로 지분이 팔린 겁니다. 보시는 것 같이 이 상대방이 청구 취지에 대한 이제 답변을 쭉 낸 건데요. 우리는 공매로 낙찰받은 지분, 이 원고가 공유물 분할 소송을 제기하게 된 거고, 이 공유물 분할 소송을 제기함으로 인해 가지고 토지 소유자들이 도로로 공유관계를 유지하면서 원만하게 현황도로로 통행하고 있는데, 도로 자체가 공유지분에 따라 분할된다면 사건 토지의 현황도로로는 제대로 가능하게 기능하기가 어려울 것이니까 이건 안 된다라는 얘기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이 도로입니다. 이게 이제 그 공장들이 여기 쭉 옆에 있는 거예요. 공장이 접해 있는 도로인데 이 공장마다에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도로들 여러분들 요 도로를 얘기하는 거예요. 옆에 다 공장이죠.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또 이것은 답변서에 첨부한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의 도로들을 보시고 답변서를 통해 가지고 이런 그 물건들을 또 여러분들이 앞으로 지분경매 플러스 도로 부분에 물건을 여러분들이 초이스한다 그러면 지분에서의 또 하나의 특수 물건이 됩니다. 아파트나 다세대보다는 지분 플러스 도로 쪽으로 해서 이렇게 누구나 필요한 도로가 지분으로서의 내가 입찰에 성공한다 그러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고요. 여러분들이 저희가 이제 실전반에서는 태인경매 이 사이트를 이용하는데, 여기 보시는 것 같이 <clears throat> 물건 찾는 방법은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이 도로, 물건 용도를 도로 복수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또 지분경매, 이렇게 도로와 지분경매를 결합해 가지고 그냥 검색만 탁 누르면 지금 경기도 지역에 지금 현재 도로로서 지분으로 나온 물건이 현재 19건이 나오게 됩니다. 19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경기도에 지금 불어, 항고 뭐 이렇게 쭉 나오지만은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지금 유찰돼 가지고 진행되고 있고 변경된 게 몇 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종합 검색에서 조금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매각 진행 중인데 신건 유찰 진행으로 하면 조금 더 적게 나오겠네요. 잠깐만요.
보시는 것 같이 13건이 나옵니다. 13건이 지금 유찰되고 진행되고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도로 물건입니다. 그래서 검색하실 때 보시는 것 같이 매각 진행 중, 신건, 유찰, 진행 이런 형태 도로 지분경매로 검색하시면 경기도 지역에 신건과 유찰과 진행된 물건 중에 도로 지분경매와 도로인 물건을 이렇게 조정으로서 결말을 내는 부분들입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3억 원대의 도로도 있고요. 또 이 도로가 어떤 도로인지 살펴보고 꼭 필요한 도로인지, 이런 도로들이 이 옆에 건물들이 있는 분들이 이 도로가 필요한 부분인지 살펴봐야 됩니다. 이런 도로도 필요한 부분이 있는지 살펴서 접근하는데 각 지역마다 많은 이 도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도로들이 꼭 필요한 도로인지 아닌지, 그래서 이 도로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같이 찾을 수 있는 이런 사안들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이 이와 같이 조정이 성립이 돼 가지고 수익을 내고 또 나올 수 있었습니다. 많은 이런 피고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답변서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요. 이런 도로가 각 이 옆에 있는 분들이 다 같이 공유로 소유하고 있는 거고, 경기도에 있던 요 도로 바로 지적도를 통해 가지고 어떤 형태의 도로를 사야지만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런 지도와 그림을 보시면 알게 되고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어느 누구도 지금 원치 않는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답변서에 보시면요, 피고도 지분의 차이는 있지만은 공장 진입에 꼭 필요한 도로이기 때문에 분할할 수도 없고, 또 꼭 필요한 도로고 현물 분할도 안 되고 또 경매도 안 되고, 형식적 경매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청구를 기각한다. 그러면 결론은 뭐냐? 원고 지분을 피고가 매입하는 것밖에 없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결론이 조정이 성립돼서 원고 지분을 이 피고들이 사가게 되는 이러한 형태로 또 지분경매와 도로 이런 물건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지분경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지분경매의 밴드를 찾고자 하시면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지분경매 소송 협상 잘 찾으셔가지고요, 이 노란 지분경매 책 보이는 이 책을 잘 찾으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허락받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실전반 6개월 과정은요, 수시로 등록이 가능하고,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매주 수요일 날 서초동 교대역 우리 그 강의실에서 있으니까 홍봉기 사무총장님하고 의논하셔서 6개월 과정, 온라인 과정도 있고 오프라인 과정도 있으니까 같이 의논하셔가지고 이 지분경매 파생상품 실전 물건들을 어떻게 매입해 가지고 또 exit하고 나오는지 소송과 협상에 대해서 아주 깊은 노하우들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지분경매와 도로로 오늘 수익을 낸 부분들 같이 공부했습니다. 아주 좋은 파생상품이니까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고요. 문의하실 게 있으면 제 HONG 홍서 SEO 1022 @hanmail.net 다음입니다. hanmail.net으로 문의 주시거나 010-5115에 여기 보신 같이 제 전화번호 있어요. 문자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 또 협의해서 투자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방법들에 대해서 컨설팅 해드리니까 여러분들도 지분경매 플러스 도로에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